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울산 뉴시티 에일린의 뜰입니다. 맞죠?
네, 이 차 구백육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예. 이 놀이터가 엄청나게 크네요, 일단.
저희 이런 놀이터가 안에 세 개나 있어요.
다 세 개나 있고.
네, 그리고 지하에 또 실내 공간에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놀이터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다른 데 놀러 안 가셔도 되고 저희는 캠핑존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 내에서 모든 걸 다 이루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저희 그리고 여기 산책하시다가 우리 애기들도 산책이 필요해서 펫가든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희는 아파트 내에 다 있기 때문에 저희 아파트에 입주만 하시면 다 해결됩니다.
네. 어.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목적 체육실이 있고 커뮤니티에.
네, 브이아이실도 있고 목욕탕도 있고 그리고 골프 타석이 정말 멋있어요.
예. 어. 어.
그런 거 한 달에 이만 원만 주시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스크린 골프까지 한 시간에 오천 원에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조경이 좋고 커뮤니티가 끝장난다 이 말이네.
커뮤니티는 울산 최고입니다. 고민 중이시라면 계약금 오천오백만 원 걸어 놓으시고 저희가 충분한 기간을 드리기 때문에 고객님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처분하시고 오셔도 됩니다. 팔사가 지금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반대인데요.
예.
저희 전체 금액의 팔십 퍼센트만 있으시면 입주도 가능하시니까 입주하시고 나머지 금액도 하실 수 있게 여유를 많이 드립니다, 고객님.
음.
거기에 플러스 알파 저만의 특별 혜택이 있으니까 박지영 차장을 찾아주십시오.
여기가 무슨 타입이에요?
네, 요 지금 안내드릴 거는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어.
타워형 구조고요.
예.
어, 이동 이백구 동에 유일하게 한 라인만 D타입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여기 아파트 보시면 세 라인밖에 없어요.
음.
세 가구밖에 없는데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세 대.
예.
네.
아. 아, 그러니까 세 가구에 세 대.
네, 아침에 출근 시간, 그죠?
예.
어, 자, 들어오시면 D타입 안내 드릴게요.
예, 예.
뭐, 현관에 뭐, 신발장이라든지 현관 팬트리는 저희 아파트는 다 있어요. 타입마다.
어.
타입마다 다 있기 때문에.
어.
어, 여기, 네네, 팬트리 있고요.
팬트리 있고, 입구에.
D타입의 이제 특장점은 자녀방이랑 이제 부부방하고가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어요.
어, 독립실.
네, 독립적인 공간이라 보시면 되고, 자녀방에 들어오시면 자녀방이 이제 전창입니다.
어. 예. 창이 크네.
네.
어, 전창이네, 그래.
네네, 전창이기 때문에 view도 너무 좋아요.
오. 어.
아기들 공부하면서, 그죠?
오. 뭐, 축구장이 보이네.
<laughs> 축구장도 보이고 저기 청량 아이씨까지 다 보입니다.
오, 산도 보이고.
네, 요것도 기본으로 하나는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좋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욕실이, 공욕실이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기본적으로 저희 아파트는 공욕실에 비데, 안방 비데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사춘기 자녀 요 쓰라 하면 되겠네.
네네. 저 <laughs> 그렇죠.
남자의 특히 냄새 좀 나잖아요. 요 화장실 갔다 하면서.
완전히 분리.
어.
사춘기 애기들은 엄마랑 안 부딪히는 게 좋아요.
<laughs> 그렇지.
분리시키세요.
그렇지. 뭐 무슨 차제요?
<laughs> 아, 여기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 벽지 마감 아니라는 거 보셨나 모르겠네요.
네. 고급스러워. 예.
타일로 마감이 되었고요.
예.
모던한 그레이 톤으로 마감이 됩니다.
너무 고급스러워요.
예, 고급스럽죠.
예.
어, 자녀방 저기 또 여기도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방이 나란히 아이들 분리시켜서 이쪽으로 사춘기 때 무조건 분리시키세요.
아. 아. 어.
<laughs> 자, 잘 들고 여기는 스타일러 기본으로 하나 제공되고요.
그러니까 일단 햇빛도 잘 들어오니까. 예. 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저희 다른 타입에서 보셨듯이 수납 공간, 예.
음, 또 있고.
네, 있고요. 자, 여기 보세요. 팔사의 완전한 거실이 와이드 거실.
아. 거실 특화네.
네, 거실 특화입니다.
와, 진짜 미쳤네, 진짜.
거실 특화기 때문에 정말 나는 방 굳이 주방 넓게 쓰시고 싶으시지 않으시면 이렇게 넓은 거실로 한 사십 평대 이상 되어야, 예, 이 거실 넓이가 나오실 거예요.
어. 와. 그 거실에 완전 힘을 많이 줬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요렇게 여기도 고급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기역자 주방이지만 주방도 요렇게 동선이 짧아서 쓰시기가 편해요.
고급 수납장. 아. 예. 음. 음. 음.
그리고 안쪽에 이제 다용도실.
아, 진짜 거실에 힘을 많이 줬네.
네, 여기는 거실 특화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사춘기 딱 분리하고.
그렇죠.
예, 바닥이며 벽면이며 도대체 이 옵션비 얼마입니까?
어, 대략, 대략 따져보면 저희가 한 육, 칠천 이상은 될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약. 네. 에어컨도 내대 주는 거예요?
그렇죠. 에어컨 네 대면 천 몇백만 원 들어가는 거 아시죠?
와. 네. 이 냉장고도 주는 거고.
냉장고까지.
내부가.
안방 구조는 방 크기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 팔사 타입의 방 크기고요.
네. 아, 아. 네.
드레스룸 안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깊이감이 있습니다.
아, 이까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네, 깊게 넓게 되어 있어요.
아.
드레스룸 안에 요런 이제 속옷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서랍장까지.
음.
이제 부부 욕실.
예.
예, 부부 욕실도 비데는 무상입니다.
음. 아, 너무 잘 돼 있어.
너무 잘 되어 있죠?
약간 대가족이 살면 좋겠네. 거실이 넓으니까.
그렇죠.